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군인연금 개혁. 저는 군인연금을 개혁해야 한다는 입장이에요. 군인 처우 개선에 관한 컨텐츠를 다루면서 갑자기 웬 군인연금 개혁이냐? 일단 끝까지 들어주세요. 군인연금 개혁은 무조건 해야 된다. 개혁은 해야 되지만 그 방향성이 문제인 거죠. 군인연금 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실제 군인연금 개혁의 당사자의 의견이 반영되고 있나요? 연금개혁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의 의견을 대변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이미 연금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장관, 장군 혹은 군 출신 정치인들이 의견을 내지, 이제 군생활 십몇 년 혹은 이십 년 정도 하신 연금개혁에 직접적으로 큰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의견을 대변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 사람들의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한번 좋은 의견을 모아보자는 컨텐츠예요. 일단 공적연금 시스템을 잠깐 살펴보면, 공적연금은 다음 세대로부터 소득 이전을 전제로 하는 시스템이에요. 내가 이번 달에 납입한 기여금을 쌓아주는 게 아니라 이번 달에 연금을 받는 분들에게 주는 돈이에요. 군인연금법을 보면 비용 부담은 군인과 국가가 부담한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오 년마다 다시 계산하여 재정적 균형을 유지하여야 한다라고도 되어 있죠. 현역 부사관 등 병복무기간을 인정받으려면 소급기여금을 내야 하잖아요. 근데 이 소급기여금이 하사 때 바로 신청한 거랑 모르고 있다가 중사 달고 나중에 신청하면 내는 금액이 달라요. 그 이유가 그달에 거둔 돈은 그달에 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연금은 최초 설계 당시에 기대수명이 육십칠 세 정도였는데 공무원의 경우 육십 세까지 일하고 칠 년 정도만 지급하면 됐고, 군인은 오십오 세 정도까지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약 십이 년만 지급했던 돈이에요. 물론 군인 같은 경우 전투 경력이 세 배로 인정되고 연금에 대한 기여금을 납입하지 않은 참전 용사분들도 챙겨주기 때문에 칠십 년대부터 적자가 났던 건 사실이지만 이 적자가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공적연금의 문제는 기대수명이 증가하고 출산율이 감소하면서 어마어마한 문제가 발생해요. 그래서 지금 모든 공적연금에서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개혁을 하려고 하는 거죠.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예요. 국민연금도 그래서 개혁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간혹 군인연금의 경우 미국과 유럽은 국가에서 다 부담하니까 우리도 국가에서 다 부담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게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어요. 왜냐? 국가 시스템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미국의 국민연금은 내가 낸 돈을 내가 받는 구조예요. 사공일 케이라는 연금제도에 의해서 내가 낸 돈을 미국 주식에 장기 투자가 되고 주가가 올라가면서 내 연금이 늘어나는 구조예요. 그래서 국민연금이랑 군인연금이랑 같은 선상에서 보질 않아요. 그래서 군인연금은 세금으로 충당이 가능한 거고, 거기에 더해 기축통화국이라는 장점, 경제력이 세계 일 위라는 점, 군인에 대한 인식이 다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 기축통화국이란 게 미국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를 달러라는 자산을 통해서 해외로 수출이 가능해요. 경제 위기를 해외로 수출이 가능한 나라이기 때문에 세금으로 군인연금을 찍어내도 문제가 안 돼요. 반면에 영국, 독일 등 유럽은 어떠냐? 유럽은 기본적으로 세금을 많이 내요. 이건 어떤 개념이냐? 개인이 저축을 잘 못하니까 국가가 강제로 삼십 퍼센트를 저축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프거나 일을 하지 못하면 국가가 저축한 삼십 퍼센트로 모든 걸 다 해결해 주는 거죠. 알바만 해도 세금을 삼십 퍼센트나 띄어가요. 그래서 유럽의 복지국가들은 이 연금제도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써요. 이렇게 국가가 대신 저축을 해주기 때문에 유럽 복지국가에서는 재테크란 개념이 상대적으로 없기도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따져봐야 될 거. 우리나라 군인연금 적자, 이게 정말 적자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 문제예요. 일반 회사라고 생각하면 회사원이 국민연금에 기여금을 사 점 오 퍼센트 내고 회사가 사 점 오 퍼센트를 내줘요. 그리고 회사는 직원이 퇴직할 때 퇴직금을 줘야 되고, 퇴직금은 퇴직 전 삼 개월의 평균 급여 곱하기 근무기간 일 년당 일 개월의 퇴직금을 줘야 돼요. 그런데 군인은 군인연금 기여금 칠 퍼센트, 국가가 칠 퍼센트를 부담해요. 군인은 퇴직할 때 퇴직금이 없어요. 그리고 퇴직금을 받는다고 해도 내가 낸 기여금을 돌려받는 거예요. 그리고 퇴직금을 받았을 때 군복무기간을 군인연금 가입기간으로 인정받으려면 이 십사 퍼센트를 다 국민연금에 납입해야지 인정이 돼요. 일반 회사라면 자기 돈 사 점 오 퍼센트만 냈던 거를 군인은 국민연금 가입할 때 이 십사 퍼센트를 모두 자기가 내야 돼요. 물론 군인은 노동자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미 군인은 사회구조상 이런 보이지 않는 불이익들이 있어요. 그리고 공무원도 마찬가지긴 한데 공무원과 군인연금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공무원은 대부분 연금을 받지만 군인은 약 십팔 퍼센트만 연금을 받고 나머지 팔십이 퍼센트는 연금 없이 전역을 해요. 연금 없이 전역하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불이익이 존재해요. 보시는 표는 공무원이랑 군인연금의 지출, 재정적자에 대한 표인데 자세히 보면 군인연금의 적자가 거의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공무원 사회에서는 베이비붐 세대 육십 년대생의 정년이 시작되고 연금 지급이 이제 시작되고 있어요. 그런데 군인은 정년이 짧아서 이미 칠십 년대생까지 연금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공무원 연금 지급률이 일 점 칠 퍼센트고 군인연금은 일 점 구 퍼센트를 지급하는데 연금 지급 시기도 빠르잖아요. 그런데 적자 증가 속도를 보시면 매우 느려요. 공무원 연금에 비해서 매우 느리기 때문에 군인연금 개혁은 충분한 검토를 통해서 천천히 해야 돼요. 연금 개혁 한다니까 같이 마구잡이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충분한 연구를 통해서 천천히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그냥 냅두면 지속적으로 적자 프레임이 씌워지기 때문에 개혁은 하고 넘어가야 돼요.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연금 개혁안. 군인연금은 국방력을 유지하기 위한 국가안보 차원에서 봐야 된다. 그래서 미국이나 독일처럼 국가에서 세금으로 부담해달라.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아요. 국가에서 쓸 돈이 더 필요한 거고 그러면 세금을 더 걷어야 돼요. 증세를 말하는 정치인은 당선이 안 돼요. 지난 대통령 선거를 봐도 증세 없는 복지라는 게 말도 안 되는 건데 양당 대선 후보 모두 증세는 없다라고 못을 박아요. 왜냐? 증세한다고 하면 표가 떨어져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개인적인 생각으로 정부랑 국회가 국가 안보를 위해서 국민들을 설득해야 돼요.
국회에서는 여야 합의만 되면 결국에 누군가는 선거에서 뽑히잖아요. 여야 합의만 하면 이 문제에 대해서 표가 떨어질 일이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국방부 장관이랑 장군들의 정치력이 필요한 부분이죠. 게다가 지금 국제 정세상 이거를 잘 만들어갈 수도 있어요. 언론을 잘 활용하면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 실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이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실제로 벌어지는 전쟁이에요. 지구 반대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대한민국 주변이 그렇게 평화롭냐? 그것도 아니죠. 중국과 대만의 양안 문제도 있고 한국과 북한의 문제도 있고 여기에 중국과 미국의 힘겨루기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국제 정세를 잘 이용하면 충분히 국민들을 설득할 수가 있어요. 지금 국제 정세를 잘 활용하면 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고 봐요. 여기에 정당성 그리고 논리적인 근거가 필요한데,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팔 조와 제삼십구 조, 국민은 납세의 의무 그리고 국방의 의무를 진다. 헌법에 이렇게 나와 있죠. 보통 우리는 병역만 국방의 의무라고 생각하는데 병역은 국방의 의무 중 일부죠. 즉 병역 말고 세금을 통해서 국방의 의무를 부여할 수도 있어요. 여기에 그냥 증세한다면 솔직히 이 돈이 어디에 쓰일지 모르지만 목적세라는 세금이 있어요. 특정한 목적을 위해 걷어들인 세금이 있고, 대한민국에는 과거에 목적세 중에 방위세라는 게 있었어요. 국가 방위를 위해 걷었던 세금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육십 년대 가면 국민들이 모은 돈으로 전투기를 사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국방세를 도입하자는 게 그냥 증세를 하자는 것보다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국방세를 어느 정도 걷어야 되냐? 군인연금 재정적자가 삼조 이천억인데 소득세와 법인세에서 일 퍼센트를 추가로 받으면 돼요. 연간 소득세가 백이십 조, 법인세가 약 백 조 정도 되는데 합쳐서 이백사십 조. 여기에 일 퍼센트를 부담하면 이조 사천억이에요. 내 소득의 일 퍼센트가 아니라 소득에서 내는 소득세의 일 퍼센트. 이렇게만 하면 약 이조 사천억이 거치고, 그래도 좀 적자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 삼조 이천억 중에서 원래 국가가 그냥 내야 되는 돈도 있어요. 그러면 이 일 퍼센트가 얼마냐? 연봉 오천만 원 기준으로 한 달에 만 원에서 많아봐야 이만 원. 이 돈이면 국가안보 유지에 도움이 되는 돈이에요. 대한민국에서 연봉 오천만 원 미만은 소득세를 거의 안 내요. 이 만 원, 이만 원도 굉장히 높게 잡은 거고, 연봉 오천만 원도 실질적으로 연말정산 해보면 연봉 이, 삼천으로 소득세가 계산돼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한 달에 몇천 원밖에 안 내요. 소득세 백이십 조 중에 백 조는 상위 십 퍼센트가 내는 게 백 조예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이십 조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소득세를 많이 내시는 분들, 강남에 건물을 갖고 계신 분과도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었는데, 그분들은 소득세와 법인세 합쳐서 일 퍼센트면 백만 원 단위를 내셔야 하는데 그냥 내시겠대요. 왜냐? 그분들은 잃을 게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친 돈으로 지금 연금만 보고 군생활 하신 분들에게는 연금을 충분히 챙겨주고, 지금 군인을 지원하는 인원들에게는 월급을 높게 받거나 연금의 선택지를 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월급을 그냥 많이 주는 방법도 있어요.
하사 기준으로 지금 월 이백만 원 주고 군인연금으로 삼백만 원 줄 거 그냥 월급 사백만 원 정도 주는 게 국가에서 그 사람에게 평생 동안 지급해줘야 되는 총 금액을 따졌을 때 그냥 월급 사백 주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물론 여기까지는 제가 그냥 생각하는 방법 중에 하나였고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군인연금 문제로 직접적인 영향을 받으시는 분들이 의견을 제시할 방법이 없어요. 자, 그래서 그 의견들, 저와 다른 의견들을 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제 이메일로 좀 보내주셔도 돼요. 의견을 좀 모아보려고 해요. 뭐 제 채널명에 대해서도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전국 군인 노동조합, 이것도 좀 고려를 하고 있어요. 군인들의 목소리를 좀 대변해보자, 이런 방향성도 생각을 해보고 있고, 공무원도 교사도 소방관도 노조가 있는데 군인과 경찰은 노조가 없잖아요. 그래서 카페나 커뮤니티를 좀 개설해서 의견도 많이 받아볼까라고도 생각을 했지만 이런 거 개설했다가는 정말 집단 행동이 될 수도 있어요. 유튜브는 제가 그냥 얘기를 하고 뭐 의견이 있으면 개인적으로 댓글 다시거나 메일을 보내주시는 정도지, 카페를 개설했다가 거기서 뭉쳐서 집단 행동을 했다간 범죄가 되는 거잖아요. 법은 지키면서 행동을 해야죠. 그래서 제 채널의 컨셉으로 좀 생각하고 있는 게 군인의 처우 개선에 대한 주제를 제시하는 영상, 지금 군인연금에 대한 것처럼 주제를 제시하고 제 의견을 좀 얘기한 다음에 주제에 대한 의견을 좀 종합을 받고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하는 영상을 다시 올릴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정치권에 전달을 해야 되는데, 보통 정치인들이 이런 유튜브에 관심 있는 건 선거철에만 관심이 있잖아요. 선거 끝나면 딱 입 닫고 있는데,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정당에 직접 가입을 해서 정당 활동을 하면서 정당 홈페이지에 글도 쓰고 국회의원들을 실제로 만나면서 계속 얘기를 하려고 해요. 여기에 제 발언에 힘이 실리려면 구독자가 많아야 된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